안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호흡을 해서 관건은 <gasps> 충분히 긴장도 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호흡이 계속 나가죠. 제가 말을 하니까 호흡이 계속 나갔죠. 이 상태에서 계속 긴장도를 유지해서 천천히 계속 빼는 거예요. 계속 말을 하니까 호흡이 나갑니다. 나가면 다 됐으면 그 다음에 호흡을 할 때 <gasps> 호흡이, 가쁜 호흡이 순간적으로 쑥 올 수밖에 없겠죠. 물론 연주할 때는 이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편안하게 어느 정도는 편안하게 이제 순환 호흡이 복식 호흡이 정리가 되면 어느 정도는 편안하게 호흡을 하죠. 과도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처음에 기초 과정에서 조금 하드하게 트레이닝을 하지 않으면 평생을 지금 연세가 대부분 뭐 60대, 70대 뭐 이렇게 되시는데 평생을 흉식으로만 하다가 갑자기 복식으로 전환을 하려고 하는데 복식으로 전환이 되겠어요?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안 돼요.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그걸 흉식에서 복식으로의 전환의 비율이 흉식이 100이었으면 복식이 나중에 한 70% 정도의 복식, 60에서 70%가 복식으로 와야 돼요. 전환이 될 수 있게끔. 그러려면 어떻게? 평생을 살아, 그렇게 흉식을 하셨기 때문에 천천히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8초 정도 나왔으니까 이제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고 연습을 하드하게 이렇게 트레이닝을 해 주셔야 돼요. 보통 기초 과정에서 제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복식호흡만 전환을 하는데 최소한 그런 조금 감을 가지고 하는데 보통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는 최소한 해줘야 되고요. 물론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마우스피스 가지고 연습을 하면서 또 복식호흡 연습하고 악기 잡아서 또 롱 톤 연습해서 복식호흡 연습하고 그 시간들이 최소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상황들이 만들어지려면 최소한 1년 정도는 가야 돼요. 꾸준히 했을 때. 그래야 어느 정도는 한 5, 60% 정도의 복식호흡으로 전환이 되는 어떤 과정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천천히 매일매일, 그래서 운전을 하시거나 TV를 보시거나 여가 활동을 하시거나 일을 하시거나 어느 때든 운동을 하시거나 할 때 복식호흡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전환을 하실 수 있게끔 연습을.